조금 살이 빠졌나? 이제 나가봅니다. 안녕. 차를 멀리 대서. 뭔데 이거? 아 정말. 음. 이거는 오늘 바닐라 빈 라떼고 나는 토피넛 라떼. 내 거 마셔볼래?
응?
알았어. 왜 노래 부르다가 안 불러?
커피 마시러.
농협에서 뭐 하지?
매매대출.
네, 맞아요. 그 매매 대출 신청하고 가겠습니다. 은행 갔다가 카페에 가보려고 합니다. 음, 앉을래. 갔다가 카페에 왔어. 이름이 뭔가요?
불배.
불배요? 뭐요? 블루베리 어쩌는데요?
블루베리 파이.
아이.
괜찮아.
맛있어? 응? 음. 맛있다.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카페 오는 것 같다, 맞지? 맨날 테이크아웃만 하고. 요즘 자주 먹는 이거 호박수. 어떻게 하냐면요. 티백을 하나 이렇게 딱 걸어서 온수 오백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이게 어, 일 리터 담을 수 있는 건데 일단 오백만 먼저 담아볼게요. 음, 그래 하면 잘 우러나옵니다. 근데 팔십오 도이기 때문에 너무 뜨겁기 때문에 저는 오백은 뜨거운 온수를 넣고 그리고 이제 남은 오백은 정수를 해서 이제 오늘이랑 내일 아침까지 마실 거. 음, 맛있겠다. 오늘은 삼겹살. 그리고 김치도 구웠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밥, 밥공기. 저는 저녁이니까 조금만. 말돈 소금이라는 건데 맛있어. 쪽, 쪽. <gasps> 맛있다. 네, 먹어봅니다. 음, 맛있다. 내가 했는데 맛있어. 오늘 상추가 좀 없어서 아쉽다. 맞? 흰밥 항상 생각나는 건 옛날에 술 먹고 다음 날에 가영이가 항상 흰밥을 찾았어요. 새벽에. 그러니까 기억이 남겠지? 대답을 좀 해주면 안 돼? 나 벽이랑 얘기해? 어? 방송하고 있다고? 이게 방송이야? 이게 무슨 방송이야 이게. 그리고 이거는 편집될 수도 있어. 대건. 방송. 그래도 목소리 출연은 좀 해주면 안 될까? 어? 오빠 지금 나 귀 안 좋다고 작게 말하는 거야? 목소리 출연만 좀 해주면 안 돼? 왜? 울렁증 있어? 이거는 오늘의 후식 옥자두입니다. 몇 년째 먹는데 맛있어요. 오빠 자두 먹어봐. <laughs> 배가 출연했어 오빠.
갔어.
근데 올림픽 끝나니까 티비에 재밌는 거 안 하는 거 같아. 맞지? 여름 제철 과일은 맛있습니다. 자두. 안녕. 공방에 수정쌤이 <laughs> 놀러왔습니다. 같이 점심을 먹기로 했어요. 상모초밥입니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예전에 브이로그를 조금 열심히 찍어봤거든요. 한 일 년 전에. 네. 근데 <clears throat> 이제 그러고 찍다가 그 릴스를 세로로 찍잖아. 어, 세로로 이제 약 막 약간 편집도 컷, 컷, 컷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음. 브이로그를 편집하는 게 영상이 일단 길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안 했지. 하나, 둘, 셋. 개인적인 대화를 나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티타임. 짠. 하, 빨리 수업 끝내고 퇴근해야지.
응. 안 되고. 아, 진짜 아,
근데 시간이 요즘 빨리 가는 것 같아.
클래스 하면 근데 빨리 가던데.
응.
난 근데 하고 있으면은 진짜 후딱후딱 가가지고.
요즘은 근데 사진 촬영도 좀 하고 올려야 되는데 진짜 하기 싫다.
나도 나 그래도 사진은 좀 찍어놨잖아.
내 폰에 지금 사진이 없어요.
아 진짜?
안 찍어서. 휴대폰이 어딘지도 모르겠어 맨날. 또 다시 수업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
오늘은 이제 원데이 클래스 수업 다 끝나고 약속이 있는데 약속 시간 좀 남아가지고 조금 작업을 하고 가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버스를 타고 신세계 백화점까지 가서 승아를 만나가지고 집들이를 갈 거예요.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주문 제작 받은 건데 이거 글라스 아트라고 제가 요즘 하고 있는 작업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는 안 뜯어가지고 이제 납선 테이프를 붙여주는 거예요. 이제 저도 작업 중이라서 한번 해볼게요. 동대구역에 왔습니다. 진짜
더워. 드실 뻔했는데 여기 오니까 왜 이렇게 시원하지?
시원해?
어, 너무 시원한데?
서울보다 시원하대요.
어, 진짜 너무 시원한데?
근데 오늘 좀 시원한 것 같긴 해.
어, 아니 진짜 너무 시원해서 나 지금 약간 뭐 행- 기분이 너무 좋은데?
어. <laughs> 목소리 왜 그래?
근데 목소리 나갔어. 그냥 뭐 시켜 먹어도 되는데 <laughs> 너무
걱정. 오늘은 계곡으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선글라스를 올해 처음으로 꼈어요. 그 모자도 있고 그 가방도 있어요. 이렇게 엠지 풀세트. 가볼까요? 안녕.